안녕하세요. 투썸플레이스 모델 남주혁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투썸의 크리스마스 신제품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기고 있는데요. 어, 투썸 케이크와 촬영을 하니 크리스마스를 미리 맞는 것 같아서 되게 설렙니다. 어, 올해 투썸의 크리스마스 케이크들은 한마디로 판타지 그 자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진짜 진짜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투썸 케이크는 다 맛있고 비주얼도 다 제 취향이라 하나만 고르긴 너무 어려운데요. 어, 그래서 대신 제가 취향별로 추천드려 볼게요. 어, 먼저 블랙베리 샬로트는 상큼한 베리잼이 들어가 있는 초코크림과 바삭한 크리스피의 식감이 매력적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. 어, 트리플 베리 치즈 무스는 다양한 세 가지 컬러의 치즈를 맛보고 싶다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투썸 시그니처 케이크인 스초생이 무려 이 단으로 올라가 더 풍성한 스트로베리 페스티벌로 돌아왔으니 크리스마스 파티도 함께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 크리스마스도 투썸과 함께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어, 이번 광고 촬영을 하면서 보통이라는 이름의 판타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는데 어, 가까운 사람들과 다 같이 모여 소소하지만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게 윈터 판타지가 아닐까요? 거기에 투썸 케이크까지 있다면 그 이상의 윈터 판타지가 있을까 싶네요. 벌써 이천이십 년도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. 어, 올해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. 내년에는 우리 모두에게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며 크리스마스와 연말만큼은 달콤한 투썸 케이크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. 그럼 앞으로도 투썸과 저 남주혁 모두 계속 많이 사랑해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!